예바씨, 우리나라의 그 선박 기술 세계적으로도 최고였었죠. 그래서 그 선박 만드는 그 도시에는요, 지나다니는 강아지가 지폐를 물고 다닌다, 이 정도 얘기도 있었는데 한동안 굉장히 우리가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좋은 소식이죠?
네, 다시 수주량 1위를 되찾았다고 하는데요.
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딴 나라에 맡겼더니 뭐 가격은 싼데 품질이 안 나오고 기일도 못 맞추고 원하는 대로 안 나오고 또 비싼 데다 맡겼더니 거기는 또 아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할 거야, 니들 요건 못 맞춰줘 막 이런 식으로 건방 떨고 그러다 보니까 아 역시 조선은 대한민국이 이거구나 뭐 다시 깨달은 거죠.
네, 제가 다 뿌듯하네요. 사실 코로나19로 조선업계도 타격이 크다고 들었는데요.
네.
우수한 기술력을 갖춘 만큼 이 위기를 잘 극복해서 한국 조선업의 위상을 더 널리 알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국 조선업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이번엔 저희 비즈코리아에서요 선박 제조업체를 만나러 가봤습니다. 그야말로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특수 선박 분야에요 경쟁 우위를, 탁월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합니다. 눈으로 확인하시죠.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조선업 강국 대한민국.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 경쟁 상대가 없을 정도로 우수한 선박 제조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조선 경기 불황, 코로나19 등 계속되는 악재 속에 국내 조선업계의 타격이 심각한 상황인데, 이처럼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남다른 기술력으로 특수선, 고속단정, 전통 선박 복원 등 다양한 특수선박을 제조하며 국내 선박업계를 선도하고 있다는 기업이 있다고 하여 비즈코리아가 찾아가 보았다. 충남 서천군에 위치한 이 기업은 독보적 기술력을 바탕으로 중소형 선박의 개발을 비롯하여 다양한 특수 선박들을 제작하며 국내 선박업계를 선도하고 있다.
저희 군장조선은 1986년도 부산에서 창업하여 33년간 소형 선박을 전문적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설계부터 시공까지 전 과정을 수행하며 해군 고속단정 등 특수 선박 분야에서 경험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탁월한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특수 선박은 다양한 분야의 기술이 복합적으로 요구되기 때문에 선박 제조 중에서 매우 고난이도의 기술을 요하는데, 기업은 다년간의 경험과 노하우로 군용을 비롯해 문화재용까지 다양한 특수 선박을 제조하고 있다.
해군 특수부대와 해양수산부 등에서 사용하는 고속단정과 또한 문화재청에서 사용하는 거북선, 황포돛배 등 전통 선박을 복원 제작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의 목선 동력선인 조선통신사선을 준공하였으며 그 외 산림청, 소방구조대, 각 지자체 등의 관공서에 납품하고 있고 또한 1톤에서 25톤 클래스까지 다양한 톤수의 소형 어선 및 유람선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뛰어난 기술력은 업계의 신뢰로 이어졌다.
제품 선정에 매우 까다로운 해군 및 해양수산부 납품을 비롯해 다양한 고객사를 확보하며 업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데,
저희가 한 20년 동안 군장조선을 거래했는데요. 지금 배가 한 5번째 배예요. 발주한 그 이유는 그 다른 그 선박들보다는 배가 그 엽심, 그 부력, 이게 그런 것들이 좋고 작업 능률이 좋아요. 그래서 다른 공장에 발주를 안 하고 저는 항상 분장만 거래를 하거든요.
기업은 선박의 속도와 안정성을 높인 선형 기술인 스텝 hull 기술을 비롯해 다수의 연구개발 실적과 자체 개발한 지적재산권 등을 보유하며 그 기술력을 입증했다.
스텝 hull 기술을 적용한 고속단정은 주행 안정성과 운행 편리성으로 수요처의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스텝 hull 기술은 약 20여 년 전부터 연구하기 시작하여 레저 선박, 어선, 고속단정 등 수많은 테스트를 거친 기술입니다. 특히 고속단정의 스텝 hull 기술은 구조적으로 회전 반경이 클 수밖에 없는 단점을 보완하여서 회전 반경과 직진 주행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 기술은 특허와 논문을 통해 입증되었고 기술을 적용한 고속단정은 해군 및 해양수산부에 납품되고 있습니다.
기업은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는 최첨단 선박을 선보일 예정인데, 더불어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까지 점차 영향력을 확대해 나갈 계획이다.
특수 선박 분야에서 첨단 신소재와 IT 기술을 접목한 고속단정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미 확보된 기술에 혁신적인 디자인을 레저용 보트에도 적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최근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의 공공기관에서 고속단정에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향후 3년 내에 동남아 시장의 수출 200억 달성이 목표입니다.
독보적인 기술력을 바탕으로 각종 특수 선박을 제작, 우리나라 선박업계의 발전을 이끄는 이들에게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